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이입니다. 혹시 모델Y RWD 출고를 기다리시거나 계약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잠깐만 기다려보시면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TESLA에서 신모델들의 인증을 속속들이 받고 있거든요. 과연 TESLA에서 출시할 신차, 그러니까 TESLA에서 인증받은 자동차는 무엇이고 무엇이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모델 Y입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인기를 끌기도 했고, 국내에는 RWD 모델을 굉장히 가성비 있는 자동차로 내놓으면서 많은 인기를 끌기도 했죠. 근데 이 모델Y RWD 인증을 다시 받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왜 인증을 다시 받았는지는 알 수가 없는 상태인데요. 어, 인증을 받으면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주행 가능 거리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상온 기준으로 시내 팔 킬로미터, 고속도로 이 킬로미터, 그 덕분에 복합거리는 삼백오십육 킬로미터로 육 킬로미터 증가했고요. 저온은 시내 일 킬로미터, 고속도로 이 킬로미터, 복합거리는 동일합니다. 왜 주행거리에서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왜 주행거리 인증을 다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지금 추측컨대 하드웨어 사 점 영이 탑재된 자동차가 다시 인증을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하드웨어 사 점 영이라고 한다면 사실 달라지는 부분은 에프에스디 컴퓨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하드웨어 사 점 영이라는 게 주행 가능 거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어쨌든 현재 모델 Y가 재인증을 받은 걸 봤을 때는 아마도 무언가 바뀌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레이시아에 나가는 모델까지도 하드웨어 사 점 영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모델Y 알더블유디가 무언가 바뀌는 부분이 있다면 하드웨어가 사 점 영으로 변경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하드웨어는 에프에스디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아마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왕 계약하신다면 신모델을 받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소식을 공유해드렸습니다. 모델Y 롱레인지도 드디어 인증을 받았습니다. 주행거리 좀 기신 분들도 테슬라 모델 Y가 필요하다면, 그리고 TESLA는 현재 모델 쓰리도 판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TESLA에서 일반인들이 범접할 수 있는 가격대의 차를 구매하려면 일단 모델Y 알더블유디밖에 없었던 실정이거든요. 근데 이젠 드디어 모델Y 롱레인지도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일단 달라진 부분은요, 중국 생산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미국 생산 모델 Y가 들어왔다면 이제는 중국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된 모델이 들어오고요. 후륜 모터의 마력은 십육 마력이 증가해서 단순 합산 출력으로 봤을 때는 오백십사 마력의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이게 제조사에서 발표하는 수치가 아니라, 어, 전륜 모터 그리고 후륜 모터를 단순히 더한 값이기 때문에 정확한 마력은 아니지만 어쨌든 단순히 더했을 때는 오백십사 마력입니다. 네, 그 다음에 주행 가능 거리는 좀 감소했습니다. 아마도, 어, 측정 방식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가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온 시내는 기존 오백삼십 킬로미터에서 사백사십구 킬로미터로 팔십일 킬로미터 감소했고요. 고속도로 거리는 사백팔십팔 킬로미터에서 사백십일 킬로미터로 칠십칠 킬로미터 줄어들었습니다. 따라서 복합거리는 오백십일 킬로미터에서 사백삼십이 킬로미터로 칠십구 킬로미터 감소했습니다. 저온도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저온 시내 주행거리는 삼백팔십사 킬로미터에서 삼백칠 킬로미터로 칠십칠 킬로미터 감소했고요. 고속도로는 사백구십일 킬로미터에서 삼백팔십팔 킬로미터로 백삼 킬로미터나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온 복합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사십삼 킬로미터로 팔십구 킬로미터 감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꽤 많이 줄어든 수치이긴 한데, 그래도 복합 주행거리가 사백삼십이 킬로미터라면 그렇게 짧은 주행 가능 거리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고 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모델 Y 알더블유디에 비해서 이 자동차는 배터리 양이 좀 더 크다 보니까 모델 Y 롱레인지는 모델 Y 알더블유디에 비해서 충전 속도가 좀 더 빠릅니다. 브이 쓰리 슈퍼차저 기준으로 이백오십 킬로와트까지 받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에 있어서 스트레스는 모델 Y 알더블유디에서는 정말 훨씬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모델 Y 퍼포먼스 역시도 인증을 마쳤습니다. 역시 제조국은 미국에서 중국으로 변경되었고요. 후륜 모터의 출력은 이백구십팔 마력에서 삼백이십 마력으로 증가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륜 모터와 후륜 모터의 단순 합산 출력으로 봤을 때는 오백삼십오 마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주행 가능 거리는 많이 줄어든 모델 Y 롱레인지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포먼스는 시내에서는 사백오십구 킬로미터에서 사백육십구 킬로미터로 십 킬로미터 증가했고요. 고속도로에서는 사백삼십삼 킬로미터에서 사백이십사 킬로미터로 구 킬로미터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복합거리는 사백칠십칠 킬로미터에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로 이 킬로미터 증가했고요. 저온 시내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오십육 킬로미터에서 삼백팔 킬로미터로 사십팔 킬로미터 감소했고, 고속도로는 삼백사십구 킬로미터에서 삼백구십이 킬로미터로 사십칠 킬로미터 감소했습니다. 복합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구십삼 킬로미터에서 삼백사십육 킬로미터로 사십칠 킬로미터 감소했습니다. 모델 Y 롱레인지에 비해서 모델 Y 퍼포먼스가 조금 더 주행 가능 거리의 하락폭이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모델 Y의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아직까지 정확한 가격은 나오지 않았지만 기존까지 테슬라는 RWD 모델과 롱레인지 모델 그리고 퍼포먼스 모델 간에 각각 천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를 보여왔습니다. 그런 걸 미루어 봤을 때 지금 모델 Y 알더블유디가 오천사백구십구만 원이니까 그거보다 천만 원 정도 더 비싼 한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천칠백만 원 사이 정도의 롱레인지 가격이 위치할 것 같고요. 퍼포먼스는 그거보다 천만 원 더 비싼 칠천오백만 원부터 칠천칠백만 원 사이에 어, 모델 Y 퍼포먼스 가격이 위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백 퍼센트 구간에 딱 걸쳐 있어서 모델 Y RWD 가격을 딱 넘어가면 백 퍼센트를 못 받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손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원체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이 적기 때문에 절반으로 깎인다고 해서 이게 그렇게까지 많은 손해를 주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또 아니에요. 대신에 모델 Y 롱레인지는 모델 Y 알더블유디랑 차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굳이 선택해야 될 이유도 적긴 합니다. 물론 사륜 모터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더 주행 안정성이 좋다는 점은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실내외 사양 모두 동일하고 사륜 모터 그리고 좀 더 큰 배터리를 탑재하기 위해서 대략 천만 원 정도 더 써야 되는 상황이니까 차 가격만 보면 가성비가 괜찮아 보일지 몰라도 어, 모델 Y 알더블유디랑 비교해 봤을 때는 조금은 가성비가 떨어지는 자동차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또한 테슬라 코리아가 인증받은 자동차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RWD, 그리고 모델 쓰리 롱레인지, 그리고 모델 쓰리 퍼포먼스까지 국내에서 모두 인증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중 모델 쓰리 롱레인지는 최근에 국내 전시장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찍혀서 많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 곧 있으면 이 모델 쓰리 그리고 모델 Y 롱레인지와 퍼포먼스에 대한 개각을 받기 시작할 텐데요. 테슬라 구입을 앞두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